멋있다.
이야! 김이 모락모락. 음, 쫄깃해. 완전 비주얼 미쳤다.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이거. <laughs> 오, 장난 아니야. 뚝배기에. 예약을 했더니 네, 좋네요. 하얏트 디럭스 패밀리 룸인데, 예. 볼까요? city view하고 같이 볼 수 있는 요트장 view. 아, 충주 휴게소 밥을 좀 먹고 가야 되겠어요. 휴게소에서 여기 어디야? 충주 휴게소. 여기서 국밥하고 지금 돈가스 시켰어요. 먹고 가야죠. 이제 반 대한민국의 중심 이제 반 왔습니다. <laughs> 사과 돈가스.
아, 사과구나.
어, 사과야. 요, 요거, 요거 사과. 좋아. 나는 국밥. 음. 어, 맛있는데? 그래? 어, 맛있어. 먹어봐, 이거. 음. 어.
해장용.
응. 이거 해장용 플러스 엄청 맛있어요. 이거 국밥. 충주 휴게소 국밥은 꼭 먹어봐야 돼. 근데 스프도 나오는데 이 사과 이, 이게 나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.
사과.
이거 사과. 음. 둥글레. <laughs> 이거 직접 주시는데? 원래 이거 셀프인데 셀프가 아니라 직접 갖다 줘요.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 디럭스 패밀리룸으로 예약을 했더니 네, 좋네요. 하얏트 디럭스 패밀리 룸인데, 예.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어, 가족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세면대도 이렇게 있고, 예, 좋습니다. 전망! 네, 뭐니 뭐니 해도 전망이죠. 우리 찐순용하고 같이 왔는데 좋아요. 요트장 있는 대로 view를 선택을 룸을 했는데 올라갑니다.
자동으로 요즘은 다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우리 그럼 우리 요트 탈까? 어? 그곳이? 쭉 커튼 다 치고 볼까요? city view하고 같이 볼 수 있는 요트장 view. 아, 역시 부산은 배들이 많아요. 아, 좋다. 간만에 또 좋은 호텔에서 하룻밤 자게 됐네요. 내일은 ocean view를 선택을 했어요. 오늘 하룻밤만 여기서 자려고요. <laughs> 우리 찐순양 뭐해? <laughs> 조사야? <laughs> 조금 쉬었다가 여기 지금 아래 요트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또 같이 온 찐순형이 예약을 해줘가지고 <laughs> 예, 오늘 또 요트 한번 타보려고 해요. 오늘 불꽃축제도 같이 한다고 하니까 어, 조금 가서 이따가 즐겨보려고요. 네. 요트 타러 가기 전에 여기 트리 조명이 예뻐가지고요. 이거 보여드리려고요. 요, 예쁘죠? <laughs> 역시 해운대는 밤이 참 예쁜 것 같아. 낮에보다. 그죠? 음, 높긴 하다. 아래서 보니까 고개를 <laughs> 올려다보기가 힘들어요. 요트장 광장이 엄청나게 넓어서 <laughs> 우와, 네, 저기 네, 찐순스 베이비 <laughs> 가고 있고요. 아, 야경이 좋다 진짜. 네, 오랜만에 부산 와가지고 기분 너무 좋아요. 밤 산책도 할 겸 걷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와, 배경 이쁘죠? 앞, 뒤 야경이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강추. 밤 산책은 언제나 옳다. 기분 되게 좋아요. 아, 낮과 밤을 즐기는 부산. 어, 여기서 대기해야 되나 본데? 아, 여기다. 팔 번 게이트. 여기 팔 번.
앞에 잘 따라 들어가 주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구명조끼 채우라고. <laughs> 네, 구명조끼. 구명조끼 <laughs> 채웠어요.
죽진 않겠다. 안에 내부 여기는 신발 벗고 들어와야 돼요. 아, 좋다. 여기서 파티하면 너무 좋겠다. 옛날에 친구들하고 파티 많이 했었는데 어, 좀 날이 더 따뜻해지면 같이 와서 파티해야겠어요. 어떻게 여기는 일 층이 우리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? 뭐지? 아, 여기 여기 이 층, 예, 여기도 이용 가능. 그냥 우리 올라 가볼까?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 <laughs> 사진.
가자. 어우, 대박.
<laughs> 너 마스크 한 거 나와도 돼? Jesus baby 인사 인사 좀 해봐.
안녕하세요.
바이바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
이리 오시오.
이리 오시오. 얼른 오시오. 냉큼 오시오. 어, 우리 Jesus baby 손톱 아름다워요. 오늘 마음에 드는데?
네, 감사합니다.
네. 들어간다. 와우.
저희 배 이제 출발했고요. 포토 스팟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. 저희 포토 스팟 총 두 군데 있어요. 첫 번째는 마린시티 배경하고 두 번째는 광안대교 배경으로 저희가 포토 스팟 때마다 여기 양 끝에 있는 흰색 의자에서 사진 촬영 도와드릴 거예요. 저희 첫 번째 포토 스팟 같은 경우에는 배를 따로 멈추지 않고 지금 방파제 나.
예약해서 우리 오기 너무너무 잘했다. 그치? 아, 너무 좋아. 오, 진짜 재밌다.
영화 모드, 영화 모드 언니 요건 잘 나왔다.
어.
내 거 삭제하고.
괜찮아. 조명을 껐더니 밤에 또 다른 이런 모습이 나오네. 와! 폭죽이다! <laughs> 와! 야! 나!
하트! 하트, 이건 V인데? 하트. 야, 하트가 찌그러졌어. 네, 엉망진창입니다. 배에서 내려가지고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. 배 타고 나서 따뜻한 거 먹기에 딱 좋은 곳. 미쉐린 테이스트 세트. 뭘 먹을까?
뭐 먹냐, 언니?
음, 여기는 이런 데는 오면 주 메뉴를 먹는 게 실패를 안 하는 거야. 주 메뉴를 먹으면 실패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데 오면은 주 메뉴를 먹어야 돼요. 그래야 실패가 없어. 오야, 이거 뜨거. <gasps> 김 모락모락 나네. 좋아. 김이 모락모락. <laughs> 심혈을 기울이는 우리 일일 피디 찐순스 baby. Come on. <laughs> 자,
먹읍시다.
음, 쫄깃해. 청양고추 마요.
응. 우리가 먹는 복튀김 맛은 아니네. 그 건조된
음, 음, 음. 복 껍질이 왜 안 나오니? 음, 껍질.
유튜버인가 봐, 유튜버. 막.
누가? 지금?
아니, 아까 어린애들이.
어디에서?
요트에서, 요트에서.
요트에서?
응.
유튜버냐고?
유튜버인가 봐, 막 그러더니.
어.
브이로그 찍나? 뭐지? 막 이러.
<laughs> 궁금해가지고.
어.
그래, 나는 유튜버다. 이러고. 야, 이거 완전 비주얼 미쳤다.
그런가 보다.
이거 어떻게 다 먹어, 이거? <laughs> 오, 장난 아니야. 뚝배기에. 일 년 전 먹은 술이 깬다고. 나도 어디 일 년 전 먹은 술이 깬 한번 먹어볼까?
언니 엊그저께 먹었잖아.
<laughs> 나 내 친구들한테 욕먹었잖아. 너는 한 잔 먹고 그걸 술을 먹었다고 할 수 있냐며.
아까워.
나 욕먹었잖아. <laughs> 아까워.
아까워. 어디 가서 잔술만 사와.
음.